채권이 뭐예요?
좋은 질문이야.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기업이 돈이 필요할 때 돈을 빌리기 위해 발행해서 팔 수 있는 증서가 채권이라고 하는데, 쉽게 이야기해서 돈을 빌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서라고 생각하면 돼.
채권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채권의 종류를 얘기하자면 국가가 채권을 발행하면 국채가 되고 기업이 채권을 발행하면 사채가 되는 거지. 또 기간에 따라서도 장기 채권과 단기 채권으로 구분하기도 하는데, 보통 5년 초과 10년 이상이면 장기 채권이라고 부르고 그 이하로 짧은 기간은 단기 채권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아.
채권의 투자 방법이 궁금해요.
어, 행복이 주식회사가 돈이 필요해서 기간 1년에 연 이자율 5%인 1만 원권의 채권을 발행했다고 가정할게. 근데 행복이 친구 축복이가 행복이 주식회사에 1만 원 채권 100장을 샀어. 그럼 1년 후에 축복이는 1만 원 채권 100장의 금액인 100만 원을 원금 그대로 돌려받고 연 5%의 이자 5만 원까지 받아가게 되는 거지. 우리가 돈을 빌려주면 이자를 받잖아. 회사나 국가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쉽지. 이제 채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니? 이해가 되었다면 아름다운 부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